오늘도 주어진 삶 속에서 일하시느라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삶 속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삶 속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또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목사님 목회 아, 계획 세미나를 통해 가셨기 때문에 제가 부득이하게 수요일 설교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부족하지만 어, 많은 이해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으신 시편 사십칠 편은 먼저 무한한 능력과 지혜로 이스라엘 자손들을 포로 생활로부터 해방시켜 다시 이스라엘로 귀환하게 하시고 예루살렘을 재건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연과 사람을 섭리하시고 사랑을 베푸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아, 더 나아가 하나님의 백성이 거하는 예루살렘을 안전하게 하시고 자연을 주관하심으로써 식량을 풍족하게 하실 뿐 아니라 특별히 이스라엘에게 계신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 아, 죄송합니다. 할렐루야, 아, 할렐루야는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이나 하나님의 어떠한 분이심을 깨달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마음이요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아멘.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고 또한 좋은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도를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알고 믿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십자가 은혜를 믿는 성도된 우리들은 하나님께 감사와 감격으로 찬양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기쁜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플러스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기쁨이 되고 기다려지고 좋은 일로 느껴지는 마음을 가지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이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무엇 때문에 지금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기쁘고 좋다고 고백하는 이유를 이 절과 삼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삼 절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예수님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아멘. 시편 백사십칠 편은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을 다시 수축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치료하심을 회복시켜 주시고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한 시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놀랍게도 바벨론의 기나긴 포로 생활, 포로 생활에서 해방이 되어 그립던 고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세상 어느 나라 어느 역사에도 없었던 놀라운 해방과 자유를 얻은 것입니다. 무너져 폐허가 되어 태워버린, 태워, 폐허가 되어버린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이 스룹바벨, 에스라, 느헤미야를 중심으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이기고 함께 재건을 하였습니다. 다시 성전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으로 회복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포로 귀환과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의 재건이 자신들의 개혁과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깨달았기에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 일이 선함이요 찬송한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주변의 나라들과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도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재, 다시 재건되고 회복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라가 전쟁에 패하여 황폐하게, 황폐하게 되었고 전쟁 포로로 수많은 백성들이 바빌론에 잡혀갔고 그 시간에 칠십 년 세월이 지났는데 어떻게 나라가 회복되고 성전이 회복될 수가 있겠습니까? 또한 그들이 성벽과 성전을 재건할 때 여러 가지 모습으로 방해와 공격도 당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나도 처참하여 도저히 회복될 것 같지도 않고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는 그런 불가능한 상황과 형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놀랍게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포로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셨고 흩어진 자들을 다시 불러 모으셨습니다. 연약한 자들을 모아 불가능하다고 하는 예루살렘 성벽을 든든히 세우게 하셨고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게 하시어 다시 기쁨의 찬양을 부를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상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 상처받은 자들을 고치시고 싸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예루살렘 성과 성전만이 아닌 저와 여러분 그리고 우리 플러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철저히 망가진 비참한, 아, 비참한 인생이라 할지라도, 철저하게 영적으로 무너진 관계와 마음과 교회일지라도 하나님이 만지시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우시고 모으시고 또한 고치시고 싸매어 회복시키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고 바벨론에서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영원히 종으로 살게 내버려 주지 않으시고 애굽에서 그들을 건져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포로로 내버려 주지, 어, 그리고 흩어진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으시고 함께 무너진 성읍과 성벽 그리고 성전을 다시 쌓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찬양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질병을 고통받는 자들을 고쳐주셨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삼십팔 년, 아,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셨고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고 눈면 소경도 눈을 뜨게 하셨고 앉은뱅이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수많은 육신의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을 회복시켜 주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잃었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욥을 보십시오. 잃었던 모든 것, 자녀들과 물질과 명예까지 갑절로 회복, 어, 회복시켜 주셨다고 욥기서 사십이 장 십 절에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슬픈 자에게 기쁨을 회복시키고 절망 가운데 있는 자에게 소망으로 회복시켜 주시고 없는 자에게는 채우시는 능력의 하나님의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들과도 함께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찢기고 상한 마음을 죄와 잘못과 실수를 용서하시고 다시 기회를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전에 죄와 잘못을 겸손하게 인정하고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회복하심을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관계 속에서나, 관계 속에서나 가정과 직장이나 사업에 무너진 부분에도 부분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회복시켜 주십니다. 질병으로 건강이 무너졌습니까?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심을 믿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문제로 인하여 낙심되어 주저앉아 계시는 분들도 주님께서 일으켜 세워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약속하셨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삼 장 육 절에 팔 절 말씀이 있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보라, 내가 이 성을 치료하며 고쳐낫게 하고 평안과 진실이 풍성함을 그들에게 나타낼 것이며 내가 유다의 포로와 이스라엘의 포로를 돌아오게 하여 그들을 처음과 같이 세울 것이며 내가 그들이 내게 범한 그 모든 죄악에서 정하게 하며 그들이 내게 범하며 행한 모든 죄악을 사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사야 삼십 장 이십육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 햇빛 같겠고 햇빛은 일곱 배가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에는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플러스 성도 여러분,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하나님, 낙심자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하나님, 병든 자를 고치시고 싸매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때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와 치유의 역사가 저를 비롯한 여러분의 삶과 가정과 교회에서 일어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사 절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사 절 육 절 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별도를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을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뜨리시는도다. 아멘. 하늘에 보이는, 아니 보이지 않는 수많은 별들을 어느 누가 다 셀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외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 별을 창, 모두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절 말씀에 별들의 수를 세시고 그 이름 하나하나를 붙여주셨, 주신, 어, 주신다는 것은 바로 애굽의 노예생활을 하는 수백만의 이스라엘 백성 하나하나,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간 백성 하나하나를 다 알고 섭리 속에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수십억의 수많은 세상의 사람들 가운데서도 저와 여러분을 알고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에 나는 선한 목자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양으로 비유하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들의, 우리들의 이름을 부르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믿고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나를 아시고 나의 형편과 나의 마음과 나의 모습을 아시고 가장 좋은 길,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좋은 목자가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라고 어, 찬양을 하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예루살렘과 시온은 신앙의 공동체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있고 신앙이 있는 교회, 아, 교회는, 교회는 믿음으로 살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하는 공동체와 기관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교회에 나타나는 현상들을 보면서 많은 분들이 교회에 대해 염려하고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본래의 목적과 사명을 다하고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만 영광을 돌리려고 힘쓰는 주님의 교회들은 하나님께서 든든히 세우시며 왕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플러스 교회가 그리들기 위해 우리는 늘 깨어 기도하며 찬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을 세우시고 모으시고 또한 고치시고 싸매어 주시고 우리들의 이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우리들은 그 부르심에 순종하고 하나님께 늘 감사와 찬양으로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 믿음과 순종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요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